안녕하세요. 세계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만으로 삼 개월 동안 세계여행 마치고 그저께 제가 서울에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여행에 좀 여운이 가시기 전에 여행 동안 뭘 느꼈는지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조금 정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기는 제 방이고요. 제 방 침대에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제가 구월 십일 날에 뉴욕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탔습니다. 뉴욕에 친구가 있기도 했고요. 또 남미를 가려면 뉴욕에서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, 뉴욕에 도착을 해서 친구 집에 짐을 맡기고 남미를 다녀왔습니다. 배낭 하나만 메고 다녀왔죠. 남미에서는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갔다가 어, 엘칼라파테라는 도시에 갔습니다. 엘칼라파테라는 도시에서 피츠로이 산도 보고 또 칠레의 푸에르토 나탈레스로 가서 토레스 델파인의 캠핑도 하고 또 비행기 타고 우수아이아로 가서 우수아이아에서 스키도 타고 또 다시 부에노스아이레스 돌아와서 며칠 더 있다가 뉴욕에 돌아왔다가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유럽 여행을 쭉 했습니다. 파리에도 있었고 뭐 부다페스트, 비엔나, 이스탄불까지 있고 다시 이제 태국으로 넘어가서 태국 방콕이랑 치앙마이에 있다가 상하이를 마지막으로 들러서 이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. 사실 원래 계획은 이스탄불에서 어, 이집트? 그리고 좀 더 욕심을 내면 케냐까지 내려갔다가 오고 싶었어요. 왜냐면 제가 동물을 워낙 좋아해서 케냐 사파리 가서 동물들을 좀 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제가 비엔나 있을 때쯤 너무 여행이 지쳤더라고요. 제 스스로 판단했을 때도 날씨의 탓도 있었고 또 어, 외부적으로 생각할 것들이 많아져서 조금 힘이 들어서 그냥 방콕에 넘어가서 좀 푹 쉬고 치앙마이에서는 그 어머니가 치앙마이로 넘어와서 같이 여행하고 또 상하이에서는 친구들을 상하이로 불러서 같이 여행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은 지구 한 바퀴를 싹 돌았어요. 여기서 뉴욕을 갈 때 태평양을 건넜고 남미 대륙에 내려갔다가 다시 뉴욕에 올라와서 이제 유럽으로 가서 아시아까지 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으니까 제가 꿈에 그리던 세계 여행을 해내고야 말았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들어올 때는 아, 막 뿌듯하다, 자랑스럽다 이런 기분보다는 후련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아, 내가 이제는 여한이 없겠다. 내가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세계 여행을 꿈꿨는데 그걸 막상 해내고 나니까 아, 이제는 내가 여한이 없겠다. 이것 때문에 마음 속 한구석이 불편할 일은 없겠다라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것만으로도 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충분히 값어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제가 몇 년을 더 살지 모르겠지만 또 앞으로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에 이 삼 개월은 어, 평생을 가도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한국에 들어오는 비행기 안에서.
그렇게 여행을 마무리했고, 뭐 어떤 걸 배웠느냐. 사실 배웠다고 표현하긴 좀 그렇고 느낀 점? 느낀 점이 좀 있었는데, 이제 가장 첫 번째는 아, 나는 한국에 돌아가는 대로 가장 평범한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야겠다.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. 뭐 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일들도 있고 제 스스로 꿈꾸던 어떤 직업적인 꿈이나 또 일상에서의 꿈이 물론 있지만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. 그게 뭐 회사가 그리워서 돈을 벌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일상이 그립더라고요, 문득. 사람들도 다양하게 만나는데 그 사람들이 대단해 보일 때도 있고 중간에 잠깐 떠, 텀을 내서 이제 유럽 여행 오거나 또 미국으로 놀러 오거나 태국에서 그렇게 출장해서 오신 분들도 이렇게 막 스쳐 지나가면서 막 얘기를 할 경우가 있었는데 그분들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. 그 일상의 권태로움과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당신들이 진정한 위너다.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누구나 본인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리고 저 역시도 그랬고, 저는 되게 멋지게 일론 머스크 같은, 뭐 젠슨 황 같은 삶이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일상에서 좀 벗어나서 일상을 이렇게 봐보니까 그 매일매일의 권태로움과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사람들이 진짜 성공한 삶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특히나 제가 이제 해외에 있을 때 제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아빠가 됐는데 그 친구의 일상을 보고 있으면 뭐 통화할 때나 뭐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인스타를 볼 때도 아, 이런 게 진짜 성공한 삶이지, 성공한 삶이고 대단한 인생이지, 뭐 별게 있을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한국에 돌아오면 빠르게 일상으로, 또 안정적인 일상으로 복귀를 해서 그 중간중간에 숨어있는 즐거움과 짜릿함을 느껴야겠다, 뭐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. 여행 자체가 뭐 즐겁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아, 이제야 알겠다, 뭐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. 어, 두 번째로는 제 이십 대에 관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제가 스물아홉 살인데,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 살인데 내 이십 대의 십 년은 어땠을까? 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스무 살에 대학생이 되었고, 스물네 살에 군인이 되었고, 스물여섯 살에 직장인이 되었고, 스물아홉 살이 되어서야 백수가 되었습니다. 이십 대가 된 이후로 어느 조직에 속하지 않았던 것이 이번이 처음입니다. 그래서 아, 내 이십 대는 어땠을까? 나는 뭐 크게 보면 대학교, 군대, 회사 이렇게 세 개의 조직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? 그리고 앞으로 삼십, 삼십 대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? 어, 조직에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? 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사실 혼자 여행하다 보면 이렇게 사무치게 외로워질 때가 있어요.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호스텔에 누워있고만 싶고, 특히 날씨 안 좋고 비 오면 뭐 하기가 싫어요. 뭐 인스타 릴스 보는 것도 지겹고 유튜브 보는 것도 지겹고 막 이럴 때는 그래서 이렇게 멍하니 앉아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이십 대를 돌아보면 제 이십 대는 제 취향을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제 스스로가 뛰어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뭐 운동을 뭐 남들보다 월등히 잘한다, 뭐 공부를 월등히 잘한다, 뭐 그렇다고 뭐 얼굴이 막 빼어나게 잘생겼다, 뭐 아니면은 되게 명석하다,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는데, 제가 남들보다 하나 자신 있는 건 제 취향에 대해서는 잘한다, 정말 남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다양한 상황 속에 저를 이제 노출시키면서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또 어떤 즐거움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또 즐겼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전 스무 살 때 제주도로 오토바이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종강을 금요일 날 했는데 금요일 날 종강 파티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린 거예요. 제가 그 다음 날에 이제 제주도를 가야 되는데, 그래서 핸드폰 없이 그 공항에서 주는 종이 지도에 그 제가 가야 하는 스팟을 이렇게 검색해놓고 뭐 공용 피씨 같은 데에서 길을 다 외웠어요. 뭐 어떤 주유소를 보고 그 다음엔 어떤 건물을 보여야 되고 몇 번 국도를 타고를 이렇게 그 종이에 싹 적어서 그거를 보면서 갔어요. 여기가 그 건물이니까 요쪽 길이다, 이쪽 길이다 하면서 뭐 한 시간이면 갈 거리 막 두 시간, 세 시간 걸려서 갔는데 오토바이 타고, 전 아직도 그 기억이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는 기억이지만 너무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. 너무 고생했지만, 아, 내가 이런 거를 즐기는구나. 그 정돈되어 있지 않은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나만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구나, 뭐 이런 생각을 한 경험이었고요. 또 그게 아니더라도 어떤 옷을 입어야 내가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지, 또 어떤 머리를 해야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는지, 또 어떤 사람들과 있을 때 내가 즐겁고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행복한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한 것 같습니다. 유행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적도 있고, 또 제 스스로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반추하고 고민했던 결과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 이십 대를 되돌아보면 뭐 마냥 즐겁고 행복한 일만 있었던 건 아니지만, 또 그리고 제가 그렇게 대단한 시간을 보낸 건 아니지만 앞으로 몇 년 남아있을지 모르는 인생을 살아갈 때 충분히 곱씹을 만한 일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 제 이십 대가 너무 고맙고 또 그 이십 대를 한 톨의 낭비 없이 보내준 제 스스로에게 고맙더라고요. 그 남미 여행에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잘 버텨서 다행이다. 여기까지 참 시간 낭비 없이, 어, 매번 옳은 선택을 하면서 여기까지 와, 와준 내 스스로에게 고맙다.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여행에서 느낀 마지막 감정은 좀 너무 퍼스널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결혼이 하고 싶어졌습니다. 제가 여행을 가기 전까지만 해도 결혼에 대해서 아예 감정이 없었어요. 아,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? 내가? 그 결혼 그거 어른들만 하는 거 아닌가? 어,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는 그 삶을 잘 상상이 안 가더라고요. 제가 아무래도 심적으로 너무 흔들리기도 했고 어려서 그런 거였을 수도 있죠. 근데 남미에서 토레스 델 파이네에서 혼자 이박 삼 일 가방 메고 캠핑을 할 때 그때 좀 느꼈습니다. 아, 나는 이제 한국 돌아가면 결혼을 해야겠다. 상대도 없고 뭐 어떤 식으로 결혼할지 이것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아, 결혼해야겠다. 네, 이제 결혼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뭐 안정적인 삶, 음, 아니면 뭐 누구나 다 하니까 이런 건 아닙니다. 오히려 그렇다기보다는 이제는 제 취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이 끝난 것 같아요. 아, 내가 아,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즐겁고 이렇게 이렇게 할 때 행복하고 이렇게 하면 난 우울하고 이렇게 하면 난 힘들고에 대한 어느 정도의 판단의 기준이 많이 섰는데 이런 제 취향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토레스 델 파이네에서 한국인은 저밖에 없었는데 서양 친구들은 젊은 남녀 커플들도 그 캠핑을 많이 오더라고요. 등산도 많이 하고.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나도 나와 취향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하면 너무 재밌겠다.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같이 좋아해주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같이 먹어주고 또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같이 해주는 그런 사람과 평생을 살면 얼마나 재밌을까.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한다면 그것만큼 또 행운인 일이 있을까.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돌아오는 대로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가 된다면 어, 결혼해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한국에 들어온 지 오늘이 삼 일차인데 삼 일 동안 뭘 했느냐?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어제 바로 머리를 잘랐어요. 제가 머리를 엄청 길렀는데 여기, 한 여기까지 왔는데 아, 원래는 파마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확 잘라버렸습니다. 옆머리도 그렇고 뒷머리도 그렇고 앞머리도. 제, 그것도 제가 하나 알게 된 거예요. 전 되게 파마를 하고 싶었는데 아, 막 거슬리더라고요. 머리가, 긴 머리가. 아, 오케이. 이거는 나와 결이 맞지 않는 일이구나, 파마라는 건. 그래서 어제 머리를 싹둑 잘라버렸고요. 그리고 런닝도 가볍게 뛰었고, 오늘은 이건 비밀인데 제가 모 회사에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. <laughs> 머리를 짧게 자른 이유도 사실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면접을 봐야 돼서이기도 해요. 사실. 그리고 다시 남미에서 미국에 돌아왔을 때 그때 이제 결심을 했어요. 아, 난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가야겠다. 그래서 이제 그 취업 사이트를 이렇게 보다가 되게 마음에 들고 좋은 회사라고 정평이 나 있는 회사에 공고가 딱 뜬 거예요. 그래서 부다페스트에서 자기소개서 쓰고 또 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방콕에서 인적성 검사를 받습니다. 막 문제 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난리를 폈는데 또 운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오늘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. <laughs> 웃기죠? 근데 뭐 되면 너무 좋지만 안 돼도 괜찮아요. 안 돼도 뭐 경험이고 또 여행지에서 준비한 거니까 남들에 비해서 조금 미흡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오늘 면접도 잘 보고 왔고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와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아, 이건 연이 아닌갑다 할 것 같아요. 제 준비를 잘하지 못한 제 스스로에게 화가 난다기보다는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안 되는 거 보면 나는 코끼리인데 사자를 뽑는 시험이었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오늘 면접을 보고 이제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아직 집, 짐도 다 못 풀었고 빨래도 못 돌렸고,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좀 친구들도 좀 만나고 집 정리도 싹 하고 해서 새 마음 새 뜻으로 연말을 보내려고 합니다. 벌써 크리스마스가 열흘밖에 안 남았네요. 열흘. 여름이 끝날랑 말랑하는 늦여름에 출국을 했는데 완전 꽁꽁 얼어붙을 만한 한겨울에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정말 살면서 잊지 못할 뜻깊은 경험이었고, 또 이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더 나은 사람, 더 자신과 내 취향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는 참 소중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감정이 지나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고 싶었습니다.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고요. 어제 블로그를 썼는데 그 블로그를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잘 가라 내 십 대. 무작정 행복해본 경험이 다들 있으시죠? 그 행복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덮었던 경험도 있으신가요? 뉴욕에서 남미행 비행기를 타러 갈 때 아무것도 걱정되지 않을 만큼 행복했습니다. 압도적 행복은 정말이지 멋진 경험이었습니다. 지하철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사람을 볼 때, 길거리에서 정신 못 차린 미친 사람을 볼 때, 공항 구석에 누워 노숙을 할 때, 경유 비행기를 기다리며 맛없는 빵을 꾸역꾸역 집어넣을 때, 새벽에 비행기에서 내려 아무도 없는 도시를 걸어갈 때마저도 미친 듯이 행복했습니다. 정말 그 기분을 표현할 적당한 표현이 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행복했습니다. 그때를 잊고 싶지 않아 영상을 찍어뒀는데 그 표정만 봐도 설레고 행복해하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다 내려놓고 떠난 사 개월간의 여행에서도 그런 감정은 다섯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. 제이에프케이 공항을 갈 때, 피츠로이 산에서 일출을 볼 때, 치앙마이에서 마사지를 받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걸을 때, 뭐 이 정도이려나요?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었고 이 나이를 먹고도 새로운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. 참 아이러니합니다. 정말 삐까번쩍한 호텔에서 발라당 놀 때도 못 느꼈던 감정이었고 꽤 괜찮은 대기업 타이틀을 달고 있을 때도 상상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. 행복은 이십 킬로그램 남짓한 가방을 메고 있을 때 찾아왔고 그 짜릿함은 백수가 돼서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전 여한이 없습니다.
고등학생 때부터 가슴 한구석에 간직하던 세계 여행의 꿈을 이루고 나니 정말 여한이 없습니다. 해냈다는 뿌듯함과 그 과정에서 이것저것 느낀 것들이 앞으로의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만 같아요. 물론 꿈꾸던 세계여행도 권태로워지는 시기가 있었지만 그 시기마저도 제 취향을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. 그냥저냥의 표본인 저이지만 본인의 취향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많이 고민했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제 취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저희 이십 대는 제 취향을 확인한 시간이었고 한 톨의 낭비 없이 그 시간을 보내준 제 스스로가 자랑스럽습니다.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, 저를 달래주던 한 줄은 우리의 삶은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였습니다. 한바탕 소동 속에서 미친 듯이 춤추고 그 다음 댄스를 기다리면 됩니다. 더 즐거운 일이 없을 것 같다 생각하지 말아요. 반드시 반드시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은 찾아옵니다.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. 전 여전히 사랑과 낭만이 궁금하고요. 전 아직도 제가 어린아이 같습니다. 스스로를 아끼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모두를 사랑하며 잘 가라 내 이십 대. 이렇게 블로그에 글을 남겼습니다. 뭐 어제 이제 면접 준비하다가 쓴 글인데 이십 대 동안의 여한이 정말 이제는 없-, 없어서 재밌는 삼십 대가 기대됩니다. 제 친구들과 가족들과 또 언젠가 만날 제 결혼 상대와 행복한 삼십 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오늘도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